지난 여름 바닷가 너와 나 탄두리 치킨.
죄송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뽕셰프입니다. 반갑습니다. 꽤나 민망한 요리 소개였죠. 오늘의 요리는 바로 인도의 길거리 시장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탄두르에서 구워내는 요리 중에 하나인 탄두리 치킨인데요. 국민 식장비인 에어프라이어로 맛깔나고 기깔나게 어떻게 그럴싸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인도를 대표하는 요리인 탄두리 치킨, 전혀 어렵지 않으니 뽕셰프만
따라와.
죄송합니다. <laughs> 자, 메인 재료부터 준비해 보겠습니다. 뭐가 필요한지 뻔하죠? 붐붐붐 치키치킨이 필요하겠죠? 닭손질부터 들어가겠습니다. 크고 실한 닭이 좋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크다는 건 노계이고 그건 닭백숙이나 삼계탕처럼 푹 고아서 부드럽게 먹을 수 있을 때 사용해야 한다는 제 개인적 취향 때문에 작지만 부드럽고 쫄깃한 영계로 두 마리 준비했습니다. 먼저 기름기가 많아서 먹을 때 불쾌감을 줄 수 있는 목 주변의 껍질을 제거합니다. 날개는 닭봉까지 한 번에 분리하셔도 좋지만 딸아이들이 닭봉을 좋아하는 관계로 날개, 닭봉을 별도로 분리하겠습니다. 닭다리는 보기 좋게 넓적다리까지 한 덩어리로 분리해 주겠습니다. 다리를 잡고 이리저리 움직이며 칼집을 샥샥 내주면 저처럼 이쁘게 분리하실 수가 있습니다. 화끈한 닭손질을 위해 중식도를 사용하겠습니다. 닭가슴살과 갈비살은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소분한 닭고기는 먼저 잡내 제거를 위해 우유에 삼십 분간 푹 담궈둡니다. 연육작용과 잡내 제거로는 우유가 짱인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잡내를 제거하는 동안 시간을 허비할 수 없죠. 탄두리 특제 양념 제조 들어갑니다. 재료는 무설탕 플레인 요거트 큰 놈 한 통, 카레가루 여섯 스푼, 카레는 좋아하는 만큼 넣으시면 됩니다. 고운 고춧가루 대신 파프리카 파우더 한 스푼, 양파분말 한 스푼, 소금 삼분의 일 스푼, 후추 삼분의 일 스푼, 다진 마늘 한 스푼을 넣고 섞어주시면 양념 완성입니다. 정통 탄두리 치킨 양념 재료와는 조금 차이나지만 근접한 맛을 낼 수 있는 우리가 주변에서 구하기 쉬운 재료를 이용했다는 점 이해 부탁드릴게요. 우유에 재워둔 닭고기는 삼십 분이 지나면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어줍니다. 혹시 남아있을 수 있는 뼈가루가 없는지 꼼꼼히 확인해주세요. 양념에 버무리기 전에 키친타올로 수분을 한 번 더 제거해줍니다. 물기가 남아있으면 양념이 묽어져서 흘러내릴 수가 있거든요. 다리는 양념이 잘 배도록 칼집을 한 번 더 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닭고기에 만들어 놓은 양념을 넣고 조물조물 버무려줍니다. 구석구석 양념이 잘 들어가도록 꼼꼼하게 세밀하게 어떻게 정성스럽게 양념을 버무려줍니다. 양념에 버무린 닭고기는 랩을 씌워서 냉장고에 세 시간 동안 양념이 잘 배도록 숙성시키겠습니다. 삼십 분도 좋고 한 시간도 좋고 여섯 시간도 좋습니다. 현저한 차이는 없습니다. 원하시는 시간에 따라 숙성시켜주세요. 그래도 이왕이면 좀 더 깊게 간이 벨 수 있도록 하는 게 좋겠죠? It's better to keep more time for taste, okay? 함께 구워줄 가니쉬로 양송이 버섯을 준비했습니다. 가니쉬야 여러분의 취향에 맞게 원하는 대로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You can do it! 숙성 세 시간이 지났습니다. 간이 잘 배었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양념이 최대한 벗겨지지 않도록 잘 집어서 에어프라이어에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닭고기 양이 적지 않아서 이 단으로 에어프라이어를 돌려주겠습니다. 아무래도 이 단으로 돌리면 아래쪽이 잘 안 익을 수 있으니 돌리는 동안 위아래를 수시로 교체해 주셔야 되겠죠. 조리는 이백십 도로 전체 오십 분 정도 돌려주시면 됩니다. 사용하시는 에어프라이어마다 조리 환경에 따라 시간은 차이가 날 수가 있으니까 굽는 동안 눈으로 확인해 가시면서 시간을 조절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치킨도 한쪽 면만 익을 수 있으니 한 번씩 뒤집어 주시며 조리해 주시면 더 맛깔나게 구워지겠죠. 훈제의 향을 살짝 얹어주기 위해서 에어프라이어 기름받이에 물을 자작하게 넣고 훈연액 일 티스푼을 넣어주는 꿀팁, 이번 요리뿐만 아니라 다른 요리에서도 응용하시면 되겠습니다. So good! 돌리기 시작했는데 양송이 버섯을 깜빡했습니다. 급하게 양송이 버섯을 넣어줍니다. 양송이 버섯은 심하게 쪼그라들 수 있으니 이십 분 정도만 조리하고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에어프라이어 돌리는데 향이 장난이 아닙니다. 맛깔난 향에 입에 자동으로 침이 고입니다. 오십 분 조리가 완료되었습니다. 어디 한번 볼까요? 이야, 비주얼의 냄새까지 완벽합니다. 특히 은은하게 풍기는 훈제향도 너무 좋습니다. 닭다리랑 날개로 맛보기에는 너무 티가 나고 닭봉도 딸들이 좋아하는 부분이라 출처를 알 수 없는 조각으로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럴 수가 있나요? 너무 맛있습니다. 하나 더 먹어야겠습니다. 불현듯 에스이에스의 Oh My Love라는 노래가 생각납니다. 처음부터 난 사랑에 빠졌나봐. 그대와 탄두리 우 그대와 탄두리. 죄송합니다. <laughs> 누군가와 함께 먹고 싶은 만큼 기막힌 맛이라는 뜻이니 너그럽게 이해 부탁드립니다. 오늘 탄두리 치킨 어떠셨나요? 병맛 가창력으로 많이 혼란스러우셨죠? 어쨌든 가족과 함께 특별한 손님과 함께 만들어 먹기에 충분히 간단하고 보기에도 그럴싸한 아주 기깔난 요리였습니다. 하나 더, 저렴한 재료비는 덤이라는 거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뽕셰프의 주방은 매주 수요일 저녁 여덟 시 반에 오픈합니다. 떡상은 없지만 꾸준히 늘어가는 구독자분들과 남겨주시는 다정한 댓글에 너무나 행복한 나날들입니다. 그럼 편안하고 안전한 한 주 보내시고 다음 주 수요일에 다시 뵙겠습니다. 뽕셰프의 주방은 여기서 종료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빠빠.